원산지 관리사가 자격을 취득을 하려면 시험을 봐야 되잖아요.
그렇죠.
시험을 합격을 해야 되는데,
이걸 굉장히 강조드리고 싶은 이유가 네 과목 중에 품목분류라는 과목이 굉장히 어려운 어, 난이도를 가지고 있는 과목이에요.
음, 그러면 그렇게 일을 하면 급여 수준은 어느 정도 되는지 궁금해요.
아, 그래도 실제로 저희 이제 관세법인이나 사무소에서도 원산지 관리사 있는 분들에 대한 급여 부분 혜택은 충분히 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 뭐 추가, 추가적으로 수당을 더 드린다거나 이런 식으로.
네네.
네, 모든 자격 시험 정보를 파헤치는 토크레인입니다. 오늘 토크레인에서는 원산지 관리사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 김성표 관세사님 모셨습니다. 관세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관세사님 저희 보고 계신 분들한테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 시대에듀에서 원산지 관리사를 강의하고 있는 김성표 관세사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laughs> 네, 저희 김성표 관세사님과 함께 오늘 귀한 시간 알차게 꾸려가 보도록 하겠고요. 관세사님 먼저 원산지 관리사가 뭔지 소개를 먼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지금 우리나라뿐만 아니로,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이제 자유무역에 대한 기조가 성향이 되고 있는데, 어, 우리나라가 특히 또 이제 FTA 협정에는 굉장히 이제 선진화되어 있는 나라 중에 하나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러 이제 자유무역 협정이 이행이 되고 있고, 거기에 안에서 원산지 관리, 판정에 대한 역할들이 이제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또 이제 전문적인 내용들을 담고 있다 보니까 이러한 원산지 관리나 판정에 대한 어떤 전문성이 필요가 되었고요.
음,
이제 그러한 전문성 있는 사람을 이제 공인해주기 위해서 이러한 자격증이 이제 등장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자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이제 우리 원산지 관리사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럼 뭐 수입해오는 물품의 원산지를 제대로 뭐 표기를 했는지 확인을 해주고 이런 역할을 한다 보면 될까요?
어, 조금 이제 뉘앙스가 다른데요. 이제 원산지 표시를 잘 했느냐라는 부분은 이제 이쪽보다는 이제 저희 수출입 관련된 대외무역법 쪽에서 관리를 하고 있고, 저희가 지금 이야기하는 이 원산지 관리사라는 부분은 이게 어느 나라 산이 맞느냐라는 어떤 판정, 좀 더 앞선 단계에 있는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네. 음, 음, 네.
그리고 이제 FTA라는 게 어떻게 보면 자유무역이지만 이게 조건부 자유무역이거든요.
음,
왜냐하면은 어, 우리 모두 잘 살아보자 이게 아니고 우리 협정 맺은 우리나라들끼리 한번 좀 잘 지내보자라는 거다 보니까 그럼 다른 나라 싼 물건을 가지고 와서 우리, 우리 이제 협정 맺은 나라들끼리 물건인 것처럼 해서 그 특혜를 받으면 안 되잖아요.
네. 아, 네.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그러한 특혜를 받을 수 있는 물품인지 아닌지라는 부분들을 관리하기 위해서 아, 이게 굉장히 좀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네.
네, 그러면 원산지 관리사를 자격을 취득하고 나서는 좀 어느 분야에서 일을 한다고 보면 될까요?
음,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이런 업무를 하는 회사라면은 이제 다 해당이 될 텐데요.
음,
그래서 대기업이나 뭐 중소기업, 소기업 다 구분할 거 없이 무역을 하고 있는 회사라면 사실 원산지 관리사에 대한 수요는 있다고 생각이 돼요.
음,
어, 수입하는 이제 FTA 협정 관세를 적용하기 위해서뿐만 아니고 지금은 수출국 현지에서도 현지 어, 관세를 절감하기 위해서 이런 FTA 원산지 증명서들을 요구를 하는데 이러한 증명서를 발급받으려면 원산지 결정 기준을 충족하는지 아닌지라는 부분들을 이 관리사들이 판단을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음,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어, 아무래도 이제 아무나 할 수 있느냐라고 물어본다면 뭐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 업무를.
음,
하지만 그러한 어, 업무를 하는데 전문성이 있느냐라는 부분을 물어본다면 이러한 자격증이 있는 사람이 전문성이 있겠죠.
음,
그래서 그런 무역을 다루는 회사에서 이제 굉장히 많은 수요가 있고요.
네.
또 이제 제가 지금 몸담고 있는 저희 관세사무소, 관세법인에서도 이러한 원산지 증명서 발급 대리라든지 또는 사후 검증 같은 이제 사후 감사를 받을 때에도 어, 이런 대리 역할을 많이 하는데 이러한 역할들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도 일반 직원이 나갈 수는 없다 보니까 이러한 자격증이 있는 좀 전문가들을 어, 배치하기 위해서 또 채용을 하고 있고요.
음, 네. 음, 음,
또 그뿐만 아니고 뭐 중소기업이라든지 무역협회 같은 데서도 이런 에프티에이를 사실 모르면 활용을 못해요.
음, 음,
그러니까 어, 협정을 맺은 나라들끼리 우리끼리 잘 살아보자라고 했지만 이거를 모르면 그 기준을 적용하지 못해서 혜택을 받을 수 없는 구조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구조들을 좀 찾아주기 위해서 지원 사업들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 그러한 지원 사업을 운영하는 스텝으로서 중소기업청이라든지 무역협회 같은 데서도 원산지 관리사를 좀 많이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무역 관련 분야를 다루는 회사나 그 밖에도 기관, 협회 쪽에서도 일을 할 수 있는 좀 폭넓게 활용할 수 있는 자격증인 것 같고요. 그러면 그렇게 일을 하면 급여 수준은 어느 정도 되는지 궁금해요.
아, 급여요. 급여 부분은 사실 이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원산지 관리사라는 어떤 직업이 있는 건 아니에요.
음,
다만 이제 그러한 업무를 수행하는 업무 부서가 있을 뿐이거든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한 기업에 소속이 되어 있는 거다 보니 그 회사의 급여 체계를 이제 따라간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이 원산지 관리사를 취득하시고 어, 몸담는 그 회사의 내규에 따르겠지만 하지만 이러한 자격사를 가지고 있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우대를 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러한 우대를 해주는 회사에 계신다면은 좀 차별화된 급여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네.
그리고 또 실제로 저희 이제 관세법인이나 사무소에서도 원산지 관리사 있는 분들에 대한 급여 부분의 혜택은 충분히 드리고 있습니다.
아, 뭐 추가, 추가적으로 수당을 더 드린다거나 이런 식으로 차이가 있는 거군요.
네네. 네.
또 그 원산지 관리사가 관리사 자격을 취득을 하려면 시험을 봐야 되잖아요.
그렇죠.
네. 시험을 합격을 해야 되는데 그 시험 어떻게 합- 공부하면 합격할 수 있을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사실 이제 다시 떠올리기 싫은 저의 기억인데, 이제 원산지 관리사를 저도 시험을 보고 이미 자격증을 가지고 있어요.
음, 네.
근데 이제 저도 어, 실무를 한 사람으로서 시험을 봤는데도 굉장히 어려운 내용들을 많이 담고 있는 시험이거든요.
음,
그래서 결코 이게 쉬운 시험은 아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하지만 이제 저희 시대고시에서 하고 있는 강의들을 들어보다 보면은 아마 이제 굉장히 이런 내용들을 쉽게 풀어줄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저희와 함께 하십사라는 <laughs> 말씀을 좀 먼저 드리고 싶고, 이제 시험을 이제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까라는 부분들을 조금 보편적으로 풀어드리자면은, 어, 이 원산지관리사 시험이 총 네 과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 네.
이제 수출입 통관 업무에 대한 부분, 그리고 자유무역 협정에 대한 부분, 두 가지가 이제 법령에 대한 내용으로 많이 다뤄져 있고요.
네.
다음 원산지 결정 기준과 품목 분류, 이 두 과목이 있는데 이 두 과목은 법령이라기보다는 어떤 협정상의 내용이라든지 품목 분류도 이제 더블유씨오, 어, 품목 분류 협정에서 이제 따온 거거든요.
음, 음,
국제법에서 이제 나온 내용들인데, 음, 아무래도 이제 법령이다 보니까 용어들이 굉장히 좀 어렵고 낯설은 것들이 많아요.
네. 음,
그래서 이런 용어들에 좀 익숙해질 필요도 있겠습니다.
네.
우리는 객관식 시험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시험도 다른 이런 객관식 시험들과 똑같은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과락 사십 점, 그리고 평균 육십 점만 넘으면 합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합격 커트라인을 넘기 위해서 가장 효율적인 시간 배분을 통해 학습을 하셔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그리고 이걸 굉장히 강조드리고 싶은 이유가 저희, 어, 이 네 과목 중에 품목분류라는 과목이 굉장히 어려운, 어, 난이도를 가지고 있는 과목이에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것 때문에 시험을 포기하시는 분들도 많을 정도로, 예, 굉장히 좀 어려운 과목이거든요.
아, 네.
어, 실제로 이거는 저와 같은 관사들한테 업무를 던져주더라도 저희는 이게 주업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어려운, 아니, 어렵게 느끼는, 예, 그런 내용들이 시험 문제로 출제가 돼요.
음,
아마 수험생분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힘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그래서, 어, 이러한 과목들에 여러분들이 너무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포기하는 게 아니고, 아, 이 과목에선 나는 사십 점, 사십 점 좀 너무 커트라인에 가까우니까 한 사십오 점 정도만 받아야지 라고 생각을 하시고, 어, 좀 접근을 하시면 학습 범위를 좀 줄일 수 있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좀 배분을 하시고 여기서 깎아먹은 점수는 다른 자신 있는 과목에서 어, 좀 더 높여나가는 방법이 좀 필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음. 네, 품목 분류라는 과목, 이름만 들어도 되게 어려운 것 같은데, 좀 어려운데 너무 겁먹지 마시고, 사십오 점 정도만 맞자라는 마음으로, 어, 도전을 하시면 좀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고요.
또 FTA 협정에 관한 진짜 그런 내용들이 시험에 나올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실제로 FTA 뭐 협정이 체결이 더 되고 이러면은 시험이 더 어려워지고 이런 것도 있나요?
어, 아무래도 그렇겠죠. 어, 지금 있는 협정도 굉장히 많은 협정들이 있어요.
네.
근데 그러한 협정들이 모두 다 문제에 나오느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어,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체결될 협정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아,
뭐 이스라엘 협정이라든지 러시아, 뭐 한중일 협정, 뭐 아직도 굉장히 많은 협정이 있고 저희 나라 FTA 선진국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네. 음, 네.
어, 앞으로 이 협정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여러분들의 시험은 자연스럽게 난이도가 올라갈 거라고 생각이 돼요.
아, 시험 범위가 늘어나는 거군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여러분 더 늘어나기 <laughs> 전에 어, 일찍 가시는 게 유리할 것 같다는 좀 생각이 드는데요. 마음을 먹으셨다면 저희 김성표 관세사님과 함께하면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시험을 준비하는 수험생분들에게 당부하고 싶으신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어, 이 원산지관리사라는 시험은 이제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과목의 난이도 때문에 많이들 망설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도 일단은 학습 전략을 효과적으로 짠다면 충분히 합격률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처음부터 겁먹지 마시고 어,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거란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업, 어, 학습 범위가 넓은 만큼 향후에 업무할 때도 업무 범위가 굉장히 넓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지레 겁먹고 내가 과연 저걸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이제 계신데 그거는 지금 중요하지 않습니다.
음, 음,
그리고 이 많은 협정들을 실제 실무하시는 분들도 다 외워서 하시는 분들 없으세요. 왜냐하면은 지금 우리 시험은 비록 오픈 북이 아니지만 실무는 오픈 북이에요.
음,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너무 이제 그런 업무에 대한 부담을 갖고 내가 그걸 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을 지금부터 하실 필요 전혀 없으시고 또 업무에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자격증이기 때문에 너무 좋은 자격증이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너무 망설이지 마시고 고민 마시고 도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네, 겁먹지 말고 도전하기로 마음을 먹으셨다면 저희 시대에듀 원산지관리사 강의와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유튜브에 어, 샘플 강의가 올라와 있어요. 한번 보시고 함께 해주시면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관세사님 오늘 좋은 시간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감사합니다.
네, 어, 이 영상을 보시고 도전하시는 분들 모두 합격이라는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예비수험생 여러분. 어, 제 강의를 말씀드리자면 제 강의는 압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저와 이제 함께 하신다면 이제 알아가시겠지만 저희가 이제 시험을 치르다 보면 아무래도 시험, 객관식 시험 공부는 책의 회독수를 늘려갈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러한 회독수를 올려갈 때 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반복적으로 읽으시는 분은 없으시겠죠. 어, 저희가 공부를 거듭해 나갈수록 책은 점점 요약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시-, 수험장에 들어가기 전에는 반드시 이제 키워드 중심으로 압축되어 있어서, 어, 시험 전에 중요한 내용들 또는 단어들만을 눈에 익힌 채로 시험장에 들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제 강의는 여러분들이 그러한 단어 또는 문장을 선별하는 데 있어서 가장 효과적이고 효율적인 것들을 찝어드리기에 적합한 강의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시험에 이제 안 나오는 부분들도 많고 또 자주 나오는 부분들도 많을 텐데 자주 나오는 부분들 위주로 여러 번 반복하면서 키워드와 문장을 정리해드리는 제 강의, 앞으로 저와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